우와, 아우, 얼굴에 꽂히면 얼마나 아플까. 뭐 손책한테 가가지고 풀어줘요 할 수 있는 사람은 이 강동 지역에서 딱 한 사람밖에 없었던 거야. 손책의 어머니 오부인. 오부인한테 사람들이 다 가가지고 아이고 저기 아들내미 지금 좀 말려줘요. 저 어르신 저거 저 대단한 양반인데 지금 저 저러다 죽겠어 죽겠어. 웬만하면은 저 어르신은 이렇게 좀 살려드리고 저기 해라 했는데 손책이 더 듣기 싫은 거야. 왜요? 왜요? 아니 저 전양반이 참 저 저 저 저 그, 그 신선 같은 분이요. 어? 신선 같은 사람. 그런 사람한테 네가 이러면 쓰겄냐? 신선이요? 신선? 신선 맞아? 알았어. 그럼 전 양반이 진짜 신선이면은 내가 살려드릴게. 진짜 신선이면 살려는 드릴게 라고 한 거지. 그 다음날 우기를 사람들 많은 데서 이제 꺼내왔어요. 꺼내와가지고 네가 신선이냐? 어? 네가 진짜 신선이면은 내가 너 살려주고 네가 신선인 척 사람들한테 사기치는 거면은 너 나한테 죽어야 돼. 알았어? 한 거지. 근데 그 당시에 그 오나라 땅에 큰 가뭄이 왔습니다. 비가 안 와. 비 오게 해봐. 야, 신선이면은 비 정도는 내릴 수 있잖아. 어? 네가 신선이면은 한 거지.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자마자 이제 조금 이 머리가 있는 사람들은 그랬죠. 우길은 죽었구나. 죽었구나. 어? 왜냐? 라고 하면은 알겠습니다 한 다음에 조금 있다가 그 얘기를 하자마자 조금 있다가 비가 막 억수같이 왔어요. 그러니까 아이고 그냥 일반 백성들은 아이고 이제 우리 우길 어르신 살아, 살으셨네. 약속한 대로 비가 왔어. 비가 오니까 살았어 살았어. 근데 똑똑한 사람들이 이랬죠. 비가 안 왔으면 우길은 살아, 살 수 있었는데 비가 왔기 때문에 우길은 죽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왜냐? 진짜 신선이거든. 비가 오면은 신선이라고 했는데 진짜 신선이야. 그러니까 신선이면은 사람들이 더 좋아할 거 아니야, 우기를. 그러니까 이 조금 이런 자격지심이 있었던, 그리고 이 애정 결핍 그런 게 있었던 손책의 입장에서는 더 싫은 거지. 진짜 신선이구나 라고 하니까. 그래서 너는 요술을 부리는 요망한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우기를 죽여버립니다. 너 죽어! 해가지고 죽여요. 연희상에서. 그래서 사람들은 그때 이제 어휴 어떻게 저러, 저렇디야 손책이, 아이고 진짜 이제 몹쓸 놈이네, 이렇게 조금 이제 그 어, 민심을 좀 잃게 되는 계기가 좀 됩니다. 그런데 요거는 어, 연의상의 얘기고, 정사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느냐면은 요거 이 내용을 조금 각색해가지고 어, 이 엠에스지를 좀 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, 어, 정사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이 당시에 그 학자 중에 고대라는 학자가 있었습니다. 고대라는 학자. 근데 이 사람 되게 박학다식해. 이, 이, 이 되게 똑똑해요. 근데 손책은 음, 조금 이 자기 말고 다른 사람이 막 추앙받고 이런 걸 좀 싫어했습니다. 시, 실제로, 실제로 좀 싫어했어. 근데 어, 이 고대라는 인물을 좀 싫어한 손책의 부하가 음, 좀 그 고대라는 인물을 좀 싫어했나 봐. 그래가지고 좀 그 손책한테 가서 얘기를 했어요. 한번 둘이 이 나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라. 응? 이야기 해보는 게 어떻습니까? 이 사람 뭐 많이 똑똑하다고 하는데. 근데 야, 걔 똑똑해? 아, 나 똑똑한 새끼들이랑 얘기하기 싫은데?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이, 무슨 말씀이세요? 얘 착할걸요? 응? 착해가지고 만약에 손책님이 궁금한 거 있는 거 물어, 물어보는 거를 얘가 진짜 다 대답을 해준다. 그러면은 얘는 진짜 그 옆에 두고 써도 될 놈이죠. 손책님을 진짜 사랑하고, 어? 주유처럼 그런 애일 거예요. 얘도 똑똑한 애니까 한번 잘 써봐요. 근데 만약에 내가 봤을 땐 얘 뭐든지 다 아는 애인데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거는 손책님을 업신여기고 우습게 여기는 걸 거예요. 어? 지가 어차피 얘기해도 몰라 이놈은 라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? 라고 얘기를 한 거야. 그래가지고 네 말에 일리가 있네. 그럼 고대 그놈 좀 불러와봐 라고 한 거야. 그래가지고 그 부하는 고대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. 우리 손책님은 자존심이 세가지고 물어보는 족족 다 대답을 하면은 아마 이 새끼가 이렇게 똑똑해? 야, 너 죽어. 이렇게 해서 너, 너가 죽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가끔은 응? 모른다라고 얘기해라. 어? 그래야지 네가 살아. 알았어? 그랬더니 그 고대라는 인물도 그 듣고 보니 그런 것도 같네. 그럼 알았어요. 나도 그냥 가끔씩은 아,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대답할게 라고 해가지고 둘이 면담이 이루어졌어요. 근데 그 고대라는 인물은 그, 어, 그 신하가 알려준 대로 가끔 물어보는 거를 모른다라고 얘기를 해. 근데 손책은 이 새끼 모른다라고 얘기 하나하나 보자 요렇게만 보고 있었던 거지. 모른다라고 몇 번 얘기를 하니까 손책이 불같이 화를 내고 이 새끼 죽여! 나 업신여겼어. 어? 지가 모르는 게 어딨어? 나한테 감히 모른다라고 해? 네가 아무리 떠들어도 나는 못 알아듣는다 이런 얘기지? 이 새끼 죽여! 해가지고 그 고대라는 인물을, 학자를 죽였거든요. 그거는 이제 그런 것만 봐도 이제 그 손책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자존심도 세고 무슨 자기가 진짜 이걸로 추앙받아야 되고 이런 인물인 거는 확실하죠. 근데 그거를 이제 연의상에서는 이거를 좀 쳐가지고 우길이라는, 우길이라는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서 어? 이렇게 좀 포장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찌됐건, 어찌됐건 그렇게 해가지고 손책도 조금 이제 민심을 좀 잃고 아우 너무 안, 저기 한 거 아니요 라고 이제 하는 좀 찰나였어요. 근데 손책은 워낙 전쟁도 좋아했지만 사냥을 좋아했어요. 사냥을.
사냥을 엄청나게 좋아해가지고 때만 시간만 있으면 사냥을 나가. 그러니까 그런 거죠. 제가 시간이 있으면 골프 치러 가는 거랑 비슷한 거야. 응? 그때는 뭐 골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, 골프처럼 사냥을 했어요. 레저. 응? 레저. 손책이 어느 날 또 호랑이 사냥을 나갔는데 호랑이도 잡고 사슴도 잡고 멧돼지 잡고 그런 거 맨날 잡죠. 잡으러 나갔는데 너 워낙 이제 얘는 이제 기마에도 능하니까 막 혼자 막, 막 어디로 막 가게 된 거야. 근데 이 예전에 회계 땅의 원래 태수였던 허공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. 허공. 허공의 가족들을 가족이건 식솔이건 손책이 싹 다 죽였거든. 싹 다 죽여가지고 그거에 원한을 품은 이 허공에 식솔들이 있었어요. 식솔들이 세 명이 그 사냥을 따라 나온 거야. 은신을 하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손책이를 암살을 하려고. 암살 계획이죠. 그러니까 옛날에도 암살 같은 거 많이 했지. 그리고 갔는데 어, 내 병사들은 아무도 없고 활 든 놈 세 놈이 모르는 놈들이 세 놈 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야, 니들은 누구냐? 응? 라고 했어. 그랬더니 걔네가 저 얼른 그거 전에 빨리 화살 쏴가지고 죽였어야 되는데 이 또 손책이가 물어보니까 쫄아가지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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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그 하, 하, 한당 장군의 병사입니다 라고 한, 얘기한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한당의 병사야? 그럼 죽어 이 새끼야! 하고 화살을 쏴가지고 한 사람을 쏴서 죽였습니다. 왜냐? 나는 한당의 병사들을 다 아는데 너희 같은 놈들은 본 적이 없어! 너희들은 암살자야! 하고 화살을 싹 해가지고 쏴서 팍 죽인 거야. 그래가지고 아이고 야 이씨 모르겠다 해가지고 그 사는 놈 두 놈, 두 놈이 화살을 쏘기, 쏘기 시작했는데 화살을 쏴가지고 정확하게 가슴을 맞췄어야 되는데 얼굴에, 손책이 얼굴에 화살이 꽂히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우와 아우 얼굴에 꽂히면 얼마나 아플까? 화살이 끼지? 아우 이런 데 맞아도 아플 텐데 이 볼때기에 아우 얼마나 아플 거야. 이거 아파 뒤지겠다고 이게 쓰러졌죠. 말에 떨어지고. 근데 이제 결국 이제 암살자들은 다 잡아가지고 이제 죽음을 당했는데 큰 부상을 입게 된 거예요. 화살이 얼굴에 박혀질 정도면 얼마나 큰 부상이겠어요. 그래가지고 치료를 하게 되지. 치료를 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그 상처가 덧나가지고 손책은 죽게 됩니다. 근데 뭐 연의상에서는 이 산, 이 여러 가지 설들이 있어요. 이 손랑이라고 불렸잖아요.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어. 근데 치료가 거진 됐을 때쯤 해가지고 안정을 백 일 동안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안정을 취하라고 이 의사가 그랬는데 뭐 얼굴이 조금 상처가 좀 난 것 같으니까 야 거울 좀 갖고 와봐 해가지고 거울을 봤는데 상처가 이만한 게 났단 말이야. 그러니까 꽃미남인 손책의 이 가슴에 상처가 생긴 거야. 와, 내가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됐는데 내가 천하를 내가 얻으면 뭐하냐!
하고 혈압이 올라가지고 이 상처가 덧나가지고 터져가지고 죽었다는 얘기도 있고, 응? 어, 야, 어, 내 아파 죽겠는데 이제 조금 아문 것 같다. 야, 거울 좀 갖고 와봐. 거울을 봤는데 그 거울에 자기 얼굴이 아닌 우길의 얼굴이 나타나가지고 내 이놈! 이래가지고 놀래가지고 이 우길 이 새끼가 아직도 안 죽고 나를 놀려! 이래서 이 상처가 또 터져가지고 죽었다는 얘기도 있고, 어찌됐건 암살자에 의한 이 화살에 이 볼때기가 맞아가지고 그게 덧나고 상처가 깊어가지고 손책은 죽게 됩니다. 아, 참으로 허망한 또 죽음인 거죠. 아버지 손견에 이어서 손책도 그렇게 죽게 되는데, 손책이 죽기 전에 그런 얘기를 유언을 남깁니다. 손책도 아들이 있어요. 자식이 있어. 자식이 있는데 후계자를 자식에게 넘겨준 게 아닌 자기의 동생 손권에게, 손권에게 자기 후계자로 손권을 그 거론을 합니다. 손권, 권아, 네가 앞으로 이 나라는 다스리고 다스려야 된다. 그 대신 내가 시키는 거를 잘, 따, 잘 들어라. 거, 바깥에 외교 문제나 전쟁에서는 주유의 말을 따라라. 내 친구 주유의 말을 따르고, 내정 안쪽으로는 장소 장, 장굉을 그 높게 사서 그들과 내정은 봐라. 바깥에 전쟁과 외교에 대한 거는 주유와 얘기를 해라 라고 손권을 이 오나라, 손권에게 오나라를 맡기고 세상을 떠납니다. 이 손책은 스물여섯 살의 진짜 젊은 나이에, 진짜 세상이 다 손책을 두려워하는 나이에 그런 세력을 갖고 있을 때 이 아쉽게도 손책은 이 나라를 이제 어 뭐 다 폐업을 이루지 못하고 또 죽게 되죠. 아버지처럼. 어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어요. 손책이 만약에 그때 안 죽었다면 손책과 주유가, 주유도 좀 뭐 이른 나이에 또 요절하게 되는데, 주유와 손책이 일찍 죽지 않았다면은 삼국지의 이 패권은 또 달, 달라졌을 거다라는 시각이 굉장히 크죠. 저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하지만 음, 가인박명이라고 하죠. 이렇게 능력이 또 출중하면은 일찍 죽는 거야. 아, 나 오래 살아야 되는데 걱정이네. 어찌됐건 손책은 이렇게 스물여섯 살의 나이에 예, 소패왕이라는 타이틀까지 거머쥐고 예, 일찍 죽게 되죠. 아쉬운 진짜 죽음입니다. 이 삼국지의 그 여러 가지 수천 명의 인물들 중에 어, 뭐 정말 아쉽게 죽은 사람, 아쉽지 않은 죽음이 어디 있겠어요. 근데 정말 아쉬운, 아쉬움이 큰 죽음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손책의 죽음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 손책은 자기의 젊은 날을 다 바쳐서 이 오나라의 기반, 기틀을 만들고 본인의 동생인 손권에게 정권을 넘겨주게 됩니다.
자, 그래서 이제 오나라의 기틀이 말, 마련이 되었는데, 여기에서 이 장동민 삼국지의 키포인트죠. 생각하는 삼국지. 생각을 해야 되죠. 자, 오늘 이 손책의 이야기에서는 무엇을 교훈 삼아야 되겠느냐? 여러분들도 잘 들으면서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. 자, 여기에서는 무엇을 배워야 되느냐? 첫째, 손책은 어렸을 때부터 이 인맥 관리를 잘했다고 했죠. 인맥 관리 잘해가지고 어, 아버지가 남긴 부하 장수들도 다 자기가 따르게 했고, 그리고 또 이 주유, 주유라는 또 큰 친구도 얻게 돼서 다 따르게 했고, 이렇게 했어요. 그거는 뭐냐? 자기 주변이나 금수저, 높은 사람들만 그렇게 관리를 했던 거야. 그래, 주유를 사람들이 주랑이라고 부른다고 해가지고 왜 넌 주랑이냐? 내가 손랑인데 난, 야, 랑자는 나 환, 혼, 혼자면 충분해 해가지고 주유 죽여, 이렇게 안 했죠. 자기랑 뭐 동등하거나 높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 관대했어. 아, 그래, 친하게 지내고 뭐하고 있어. 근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 나보다 낮은 것 같은데 인기가 있어? 그런 사람은 시기 질투를 했죠. 이게 손책의 가장 큰 문제점. 이거 우리도 교훈을 삼아야 된다는 거죠. 잘 나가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본인들도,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어, 뭐 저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뭐, 뭐 후배다. 뭐 잘 나가는 뭐 형들, 뭐 그런 사람들한테도 뭐 내가 뭐 아나무인으로 하진 않지. 잘하겠죠. 하지만 어, 저 후배, 어우, 처음 보는 후배, 아유, 그래 그래. 물론 이제 방송상에서는, 방송상에서는 제가 뭐 위에, 위에도 막 하고 뭐 누구도 막 하고 막 뭐 그런 캐릭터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뭐 그렇지 않습니다. 뭐 여기도 챙겨주고 챙겨주고 뭐 그래요 그래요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어, 손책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, 않기 위해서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음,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 게 누구나 다 공평하게 이렇게 다들 대해주고 인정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그게 다 본인의 덕으로 오게 됩니다. 덕으로 오게 돼. 그냥 뭐 나보다 어린 동생이라고 해가지고 다 괄시하고 무시하고 뭐 부하 직원이라고 무시하고 네가 뭘 알아? 어? 이렇게 하고 하면 안 됩니다. 부하 직원인데 인기가 많어? 그럼 아우 저게 이씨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어? 여러분들도 다 그런 사람을 다 두루두루 챙기고 한다면 손책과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고요. 그리고 관용을 베풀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. 관용을 베풀지 못하는, 뭐 물론 조조도 마찬가지 그런 실수를 하고 이랬지만 마찬가지로 허공, 왜 죽게 되냐, 암살을 겪게 되느냐, 허공의 뭐 식솔들을 다 죽일 때 주변에서 많이 만류를 했습니다. 아, 그러시지 말고 어차피 다 이렇게 됐는데 뭘 그런 걸 또까지 다 식솔 다 데리고 와서 죽이고 이럽니까? 라는 걸 만류를 했는데 손책은 아니야! 싹 다 죽여! 씨를 말려야 돼! 하고 죽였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원한을 품게 되는 거죠. 원한을 품게 돼서 그 좋아하는 사냥하러 나갔을 때 암살을 이제 받게 된 거예요.
우리도 마찬가지야. 그러니까 내가 원한을 누군가한테 품게 하면 안 되는 게, 뭐 진짜 이 세상 살면서 누구 가슴에 못 박고 원한 사게 할 일이 우리가 뭐 있습니까? 사람인 사람, 물론 이제 뭔가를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시련의 고통을 줄 수 있어. 그 정도는 누구나 다 하죠. 예를 뭐 다들 올림픽 나가는데 금메달 따고 싶지. 응? 은메달 따고 싶고 동메달 따고 싶고 메달권 안 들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. 우리는 항상 승부를 합니다. 항상 승부를 하고 살아. 그리고 패, 패자와 승자가 명확하게 나뉘죠. 승부를 하니까 어쩔 수가 없어. 근데 거기서 그 패자에게 당연히 승자로서의 그 예의를 갖춰야 돼. 하, 진짜 너무나도 멋진 승부였습니다. 어, 여기서 제가 이길 수 있었던 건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고, 와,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. 라고 그런 거 있잖아요. 멋진 승부. 그런 것들을 해야 돼요. 그게 운동선수나 뭐 승부를 항상 가리는 직업에만 있는 게 아니야. 우리의 일상 모든 게 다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런 거에서 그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어, 원한을 사게 되는 일은 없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일상생활이나 뭐 이렇게 하면 생활할 때 어떤 경우에서도 누군가한테든 원한을 사게끔 하면은 안 된다 라는 것은 인지를 하고, 예, 또 생각하는 삼국지를 또 듣고 보고 공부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제가 좋아하는 오나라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이제 쭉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요. 다음 편에서는 또 누구의 어떤 재미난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